고생코아 안녕하세요. 비트코인 삼만 육천오백칠 달러, 이더리움 이천칠백사십일 달러. 스크린샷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피로 물들어있는 오월의 시작입니다. 이야기를 안 해도 아시겠죠? 대다수 자산들은 대하락을 했습니다. 에프오엠씨 당일 파월의 발언은 시장에 약간 훈풍을 주었죠. 그러면서 사람들에게 매수 심리를 불어 넣어주었습니다. 전 영상에서 이야기를 했지만 한 번 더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현재 전 세계는 강력한 인플레이션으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알고 있습니다. 이 인플레이션의 시작이 어디서부터 왔는지 뒤돌아보니 너무나 무리했던 미국의 통화정책, 그 연장선에 서 있는 코로나 팬데믹, 그리고 전쟁, 미국의 무한한 양적 완화는 시발점이었고 그 정점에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과 중국의 봉쇄가 진행 중이죠. 미 연준의 통화 정책으로 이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을까요? 아니요, 없을 겁니다. 이미 이런 움직임은 시장에 반영되지 않았냐? 보셨잖아요. 간단하게 한 가지만 더 이야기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과연 전쟁이 끝나고 중국 봉쇄가 끝난다고 우리가 바라는 상승장이 일어날까요? 사람들의 기대 심리로 매수 심리를 일으킬 순 있어 보입니다. 하지만 최근과 비슷한 움직임일 거라 생각합니다. 사람들은 삼 일 내로 단순한 끝으론 모든 것이 해결되지 않을 것이라는 걸 체감할 테죠. 그리고 만약 세력이 있다면 이런 것들을 이용하여 우리들의 돈을 강탈하기 위해 사용할 만한 좋은 재료라고 생각합니다. 한두 번 이야기 드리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매일 남기는 이 시간이 저에겐 하루하루 매매 기록 일지라고 생각합니다. 긴 시간을 투자하고 경험해본 것들을 생각해본다면 이런 급격한 하락을 걱정하는 것은 아닙니다. 아주 천천히 저점을 아주 천천히 낮추며 많은 사람들을 피말리게 할 것이고 지쳐 이 시장을 떠나게 만들 것입니다. 제가 얘기하는 하락은 그런 하락입니다. 강력한 상승 추세가 꺾이고 현재 당분간은 불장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힘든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한마디 드리겠습니다. 십일월 만 칠천 달러 부근의 저점 변함은 없습니다. 너네 육 개월 전엔 이억 간다며? 네, 실제로 갈 줄 알았지만 영상을 보신 분들은 그 상황이 어디서 깨졌는지 알 거라고 생각합니다. 매일 영상을 함께 봐주시는 분들이라면 충분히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가 무엇인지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월 육일 저는 코인생존기의 김비트입니다. 사일과 오일 친구들과 함께 담양과 광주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분명 정신적으로도 쉬는 시간이 충분히 필요한 요즘입니다. 긴 호흡을 갖고 투자할 수 있게 중간중간 휴식도 꾸준하게 해주세요. 그럼 오늘도 코인생존기 출발하겠습니다. 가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 내주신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항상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Crypto total market cap 일봉 차트입니다. 모든 결과론적인 이야기이긴 하지만 일 점 팔 티를 결국 또 넘지 못하고 강력한 저항을 받았네요. 여러 번 도전하였지만 결국엔 넘지 못했고 강력한 빨간 상승 추세선을 못 뚫었고 안내해드렸던 폴링 웨지 보라색 하단 지지선도 강력하게 뚫어버렸습니다. 현 상황은 완전 하방 이탈 후 아래를 향해 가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지속 영상에서 이야기 드리듯 현금화하고 계신 분들은 푸근하고 차분히 함께 기다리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이 안에서 호흡이 짧은 단기 매매는 지속 텔레그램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어제 질리카 숏도 좋았고요. 현재는 풀 시드보다는 아주 소액을 갖고 매매하시면서 항상 농사를 지을 수 있는 저점을 기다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적당한 반등 자리 역시 나올 것이고 그런 자리에서도 조금씩 시드를 늘려나가며 함께 매매 열심히 해봅시다. 오늘의 공포 탐욕 지수는 이십이입니다. 역시나 많이 떨어졌죠. 일 년 전 우리는 극강의 공포를 경험했습니다. 바로 부처빔을 통해 말이죠. 어린이날 빔에 대한 가능성을 지속 이야기 드렸죠. 앞으로의 움직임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상황은 늘 그렇듯 좋지 않다고 생각하며 여전히 생각하는 그 큰 view를 가정하고 매매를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비트코인 차트를 보시면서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비트코인 일봉 차트입니다. 기존에 지지하던 주황색 지지 채널을 하방 이탈하였습니다. 기존에 보던 삼 차 반등 구간인 삼만 사천칠백이십오 달러 부근에서 반등을 기다려야 합니다. 만약 해당 구간에서 반등하지 못한다면 이만 팔천팔백 달러에서 삼만 천오백 달러의 초록색 박스 구간에서 반등이 나와줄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반등이 나온다면 주봉상으로 원래 육 주 음봉 진행 시 육 주차에 큰 하락이 나온다는 패턴과 확률도 맞아 떨어지므로 다음 주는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시장 자체가 긴박하고 거래량도 많고 큰 변동성이 있어야 이야기할 것들도 많아집니다. 다만 약세장이고 변동성도 점차 작아질 것으로 보기에 크게 이야기 드릴 수 있다는 것이 없어 조금은 슬픕니다. 저희가 보는 대로 시장이 흘러가게 된다면 거래량이 적고 위아래의 변동성 역시 점차 죽는 지옥의 여름이 될 수 있습니다. 하락장은 누군가에겐 기회이며 공부를 하며 다음 상승 사이클을 기다리는 시간이 되기도 합니다. 비트코인의 미래, 성장 가능성 공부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누구도 의심하지 않으리라 생각합니다. 비트코인은 항상 이래왔습니다. 고점 대비 삼 토막, 사 토막, 오 토막, 그리고 그 지옥의 횡보 후 행복의 대상승. 하지만 미리 물려 계신 분들에겐 고통을, 그리고 바닥이 나왔으리라 생각한 시점부터는 무서워서 매수하지 못하는 분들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좀 더 시장을 크게 길게 보고 다음 상승장을 위한 기술 공부 그리고 펀더멘탈 공부를 하는 시간을 갖고 더 성장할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차분히 매매하시길 바랍니다. 큰 그림의 예상 그리고 그 안에서 대응을 통한 매매, 이해가 안 가신다면 더 이상 설득할 마음은 없습니다. 안 보셔도 됩니다. 저희는 그런 분들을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니까요. 모든 구독자 시청자분들이 경제적 자유를 얻어 페라리를 사러 가는 그날까지 코인 생존기는 계속됩니다. 쭉.